안녕하세요, 리페어팩토리입니다. 이번 수리 영상은 로지텍의 지프로 무선 제품입니다. 원래 수리하는데 소요되는 시간이 20분 남짓 걸리면 맞는데 이 제품을 수리하는데 1시간가량이 걸려버렸어요. 당일날 4시 20분부터 수리를 진행했고, 지금이 5월 초인데 이게 수리되던 당일날이 아마 4월 말이었을 거예요. 계속되는 휴가가 이어지던 그 무렵이어서 최대한 작업을 빨리 해서 당일날 발송을 드리려고 했는데 어쨌거나 시간이 많이 지체되고 우체국 택배 마감 시간 때문에 당일날 발송은 못 해드렸습니다. 중간중간 영상을 빨리 감기 한 부분이 있으니까 그 부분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빨리 감기 한 부분은 버튼이 붙어있는 보드, 그 보드를 감싸고 있는 플라스틱 부분에 조그마한 스프링이 끼워져 있는데 그게 빠져가지고 그걸 조립하는데 또 몇 분이 지났고, 그리고 버튼 부분의 문제가 아니고 사실은 버튼 옆쪽에 있는 플라스틱 부분, 버튼, 그러니까 내부 스위치가 아닌 외부 케이스 버튼 부분을 잡아주는 플라스틱에 약간의 변형이 있어서 그 부분을 발견해내는 데까지 시간이 조금 소요됐고요. 또 마지막에 조립할 때 나사가 엄지 버튼 쪽, 반대쪽 그쪽 버튼 쪽에 자석이 있는데 그 자석에 달라붙는 바람에 시간이 좀 많이 소요되고, 이런 부분들을 좀 빨리 감기로 했습니다. 영상은 20분이 조금 넘는 영상이니까 크게 불편함이 없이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영상은 좀 자세히 보시라고 4K로 촬영이 되었고요. 궁금한 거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그냥 짧게 해가지고 영상을 만들어 놓은 거니까 설명이 조금 엉성할 수도 있고 사운드가 중간에 끊긴 부분도 있을 겁니다. 그 부분은 궁금하신 내용 부분이면 저한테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답 드리겠습니다. 제 연락처도 영상 초기에 바로 나오니까 메모해 놓으셨다가 연락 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리페어팩토리입니다. 오늘 수리되는 제품이 이렇게 입고되었습니다. 지금 수리하는 시간은 오후 4시 15분 되고 있네요. 4시 15분, 4시 25분이네요. 시계로는 4시 20분. 이분은 트위치에서 지금 방송하시는 분이고 제가 좀 즐겨보는 배틀그라운드 스트리머 분이세요. 수리를 해드린다고 보내달라고 말씀을 드린 지 2주가 조금 지났고, 제가 개봉만 해봤습니다. 개봉을 해보니 이렇게 로지텍의 지프로 무선이 도착했습니다. 마우스 오른쪽 버튼 클릭 불량이라고 해주셨어요. 버튼이 클릭 자체가 문제가 생겨가지고 아예 안 눌러져요. 이쪽은 클릭이 되고 이쪽은 안 눌러지고. 일단 뭐 테스트가 문제가 아닌 것 같고, 요거는 버튼 자체가 맛이 갔으니까 수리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리시버는 테스트를 위해서 빼놓고, 요건 특별히 제가 4K로 녹화를 하고 있어요. 4K 녹화를 진행 중이고, 수리한 지 얼마 안 됐었죠, 지프로 제품이. 아마 한동안은 수리를 조금 제가 좀 소홀하게 할 것 같고, 그 기간 동안에 제 쇼핑몰 가지고 있는 걸 가게 너무나 재고가 많아서 재고 처분하는데 조금 신경을 쓸 것 같아요. 그리고 그 기간이 지나고 나면 다시 또 수리를 또 열심히 하겠죠. 보내주시는 것들은 다 잘 고치고 있으니까, 고치는 데는 시간을 어마어마하게 할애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보내주시면 주시는 대로 수리는 계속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핫플레이트가 열이 올라오고 있네요. 지프로. 2020년 13번째 영상이 지프로 무선이었네요. 자, 떼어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경건한 마음으로 수리를 진행해 보지요.
지프로가 아마 로지텍 제품군 중에서는 가장 높은 가격대에 있죠. 많이들 사용하시고, 제품을 보시면 이렇게 대칭형 제품이라서 왼손잡이 오른손잡이 누구나 사용하시기 좋습니다. 전화가 온 관계로 잠깐 끊었다가 플라스틱 헤라가 분해를 한 지 얼마 안 됐는데도 불구하고 기억이 잘 나지 않네요. 플레이트를 끄고 어떻게 분해했었는지 기억이 나지 않습니다. 703은 완벽하게 분해했던 기억이 나는데, 이게 맞네요. 아마도 고장은 아닌데 이건 고장은 아니에요. 고장은 아니고 이 하우징 케이스가 약간 무너져 내려서 원래 있던 자리에서 이탈하면 스위치가 제대로 안 눌러지는 현상이 있어요. 제가 요거는 통화를 하고 구매가 그렇게 오래 안 된 거면 버튼을 교체를 안 하는 걸로 하고, 조금 사용이 된 거면 교체를 하는 쪽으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한번 연락을 문자로 남겨보고 다시 끊었다가 왜냐면 로지텍의 기본 버튼 자체가 생각보다 좋은 제품이라 버튼이 50M을 가지고 있긴 하네요. 50M이 연락을 하지 말고 50M을 이렇게 교체해서 발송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자, 분해를 해봅시다.
마우스를 분해하면서 느끼는 건데 가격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물론 나머지 부품들도 좋아지겠지만 이런 분해하는 게 상당히 까다롭고 어렵게 바뀌어요. 이쪽에 이제 이물질이 생깁니다. 그을린 자국부터 얼룩도 있고 이렇게 끈적끈적한 부분 혹은 조금 딱딱하게 생기는 플라스틱 변형된 것처럼 그런 게 생기는데 그것들도 깨끗하게 닦아지고 물론 납땜을 했다는 건 티가 나지만 그래도 납된 부위가 깨끗하게 닦여 나가니까 해주시는 게 좋죠. 케이블은 이렇게 밀어 넣어 주시면 되고요. 케이블 사이드에 있는 이 하얀색 플라스틱을 밀어 넣어 주시면 완료가 됩니다. 그리고 조그만한 나사 4개를 사실 나사 개수가 50개, 100개 이렇게 되는 게 아니라서 손으로 하셔도 무방하죠. 손으로 하셔도 무방한데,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게 많이 써서 그런지 손이 좀 상태가 안 좋더라고요. 그래서 가능하면 이 제품은 아까 전부터 계속 조립 분해를 반복했어요. 영상을 꺼놓고 조립 분해를 반복했는데 이게 버튼을 이렇게 누르면 계속 반발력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올라와야 되거든요. 올라와야 되는데 이게 누르고 걸려있는 느낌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반발력이 없고 계속 걸리는 느낌이 나서, 원래는 이 플라스틱 자체가 이 위치를 보여드려야겠다. 이 검정 부분이 이 버튼을 누르는 거고 거의 맞대져 있어요. 이 상태로 거의 한 0.12mm 공간을 두고 맞대져 있다가 누르면 버튼의 탄성으로, 스위치의 탄성으로 다시 올라오겠죠. 근데 어딘가 걸려서 계속 안 올라오는 느낌이 나는 거예요. 근데 이 부분에도 걸려 있고 이 부분에도 걸려 있고 두 군데 이게 걸린단 말이에요. 얘하고 얘하고. 근데 제가 이 부분을 확인을 했어요. 요거를 확인을 했었는데 아마도 한여름님이 마우스를 이렇게 클릭을 하실 때 이 부분을 꾹 누르고 있으셨거나 혹은 뭔가 이물질이 끼었는데 모르고 누르셨거나, 그게 아니면 이걸 떨궈 가지고 일부가 이렇게 좀 변형이 왔었던 것 같아요. 지금 이 부분을 제가 설명을 드려야 되는데 지금 제가 이 부분을 좀 폈어요. 사실은 영상이 정확하게 안 나올 것 같아서 아무리 카메라로 찍어도 아마 안 나올 거예요. 이게 반듯하게 요렇게 모양이 잡혀야 되는데 요걸로 보자면 요렇게 모양이 잡혀야 되는데 이게 약간 끝이 이렇게 휘어 있었어요. 그래서 플라스틱이 요만큼 올라가야 되는 게 조금 덜 올라가니까 계속 걸리는 느낌이 있었던 걸로 확인이 됐습니다. 여러 차례 보다 보면 어떻게든 확인이 될 부분이었겠지만 제가 이런 경험을 많이 해본 게 아니라서 더 쉽게 찾지 못했어요. 사실 오늘 발송을 좀 드리고 싶었는데 우체국 마감 시간이 돼버려서 이거는 휴일이 끝나고 간식을 좀 추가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게 이제 수리하면서 정말 안 좋은 게 이 제품의 경우는 안에 자석이 들어 있습니다. 자석이 들어 있는데 자석 부분 때문에 나사가 달라붙어요. 하단 부분에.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일곱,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일곱. 자, 조립합시다. 영상이 원래 이렇게 긴 영상이 아닌데 생각보다 많이 길게 촬영됐네요. 수리 완료.